반갑습니다. 신빠람입니다. 행복한 주일 아침이죠. 근데 저는 안 행복합니다. 이 화제하고 적기성 아이를 너무 작년 여름에 예쁜 아이들 데리고 왔었는데 이렇게 또 아예 한답니다. 제가 영상에 두 번 올렸었어요. 그 밖에 내고 또 물에 희석인 소주도 치고 깍지벌레 약도 치고 그 농장 사장님인데 물어보고, 그리고 흰 가루병 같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따로 관리도 하고 밖에 내고 하니까 좀 괜찮아지더만 이제 또 <laughs> 제가 안쪽에 살짝 넣어놨더만 또 이렇게 변하고 있네요. 이상하죠? 안 되겠죠? 그래서 오늘 제가 도대체 너 뿌리에는 어떻게 했나 싶어가지고 뽑아보니까 이렇게 뿌리는 멀쩡하고 튼실해요. 이거 보세요. 제가 방금 여기서 뽑아놔이거든요. 이러 아니면은 뿌리가 이상하면 버리 뿌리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튼실하게 밑에 뿌리는 잘 자라는데 새 잎 올라오면서 이 약간 병이 또 오고 이랬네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밑에 하단에 그냥 한번 심어줄까 한답니다. 다음에 하단에 심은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이 판 사 판입니다. 이제 에삐리든지 <laughs> 버리버리든지 <laughs> 내하고 인연이 안 되는 이 화제하고, 처음에 작년 여름에 데리고 올 때는 여름에 사실 데리고 왔어요. 너무 이뻤어. 근데 이 장마에 잘 보냈는데 그 뒤에 이상하더만 또 괜찮다가 또 그렇고 또 괜찮다 그렇고 그렇네요. 근데 너무너무 이뻤어요. 진짜 초보자가 볼 때는 빨개 물들은 모습이 그랬는데 오늘은 결판을 봐야 되겠네요. 이거 보세요. 이래요. 제가 엄청 신경 많이 썼고 다른 아들 옮길까 싶어서 저 한쪽 구석으로 또 이렇게 요양을 시켰는데 이 애들이 이, 이 모습이 됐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행복한 주일 되세요.